욥기 23장에서 욥은 비로소 자신의 고난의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실제로 23장 10절을 보면 이런 고백을 하죠. 욥이. 그러나 내가 나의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지금 가고 있는 길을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자신을 단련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단련이 모두 다 끝나면 이제 자신의 삶은 순금처럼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욥은 자신의 고난의 의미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요, 갑자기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좀 보이고 깨달음으로 그의 시야가 갑자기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고난을 당하고 어떤 깨달음이 찾아오면 확실히 시야가 넓어집니다. 고난이요, 우리의 호흡을 굉장히 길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난을 당하다가 깨달았고 어떤 것을 극복한 사람들을 보면 그 생각이 얼마나 깊은지 모릅니다. 하지만 고난을 당해보지 못한 사람들은 가볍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어떤 때는 시간 낭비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근데 고난을 당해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면 그 몇 시간의 이야기가 전혀 아깝지 않더라는 거죠. 근데 보니까 지금 욥도요, 그렇게 발전했습니다. 깨달음이 얻자 호흡이 길어지고, 그러면서 비로소 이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게 돌아봤더니요, 주변에요, 정말 세상에 억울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자기만 억울한 줄 알았는데요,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어떤 사람이요, 다른 사람의 땅의 경계표를 옮겼대요. 근데 이 경계표를 옮기는 것이 얼마나 나쁜 일인지 아십니까? 얼마나 나쁜 일인지 지난 목요일에 김대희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도 잠언에 나온다고 우리에게 소개시켜줬죠. 잠언 23장 10절 말씀인데요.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잠언은 분명히 사람들에게 경고를 해요. 절대로 옛날에 정해진 그 지계석 옮기지 말아라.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지계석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경계표입니다. 다른 사람의 땅과 내 땅을 구분시켜주는 그 경계표, 그것을 바로 우리가 지계석이라고 부르는데, 근데 성경은요, 그런 경계표나 지계석을 옮기는 것을 정말 큰 죄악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그런 것들은 함부로 옮기면 절대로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욥이 보니까 어떤 이들은요, 그런 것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옮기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일을 당한 사람들이 정말 세상에 많았다는 겁니다. 사회 질서와 사회 윤리와 공공법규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은 힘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양떼를 빼앗겼고요. 또 어떤 고아는 부모가 없다는 이유만으로 나귀를 빼앗겼고요. 또 어떤 과부는 남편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소를 볼모로 잡혔답니다. 그렇게 가난한 자들이 점점 점점 살기 어려워지는 세상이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그 가난한 자들의 삶은 처참하답니다. 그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냐면 거친 광야에 들나귀 같은 삶을 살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뭔가 열심히 일을 해요. 나가서 열심히 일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먹을 것을 잘 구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점점 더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있는 자들이요, 더 가져가려고 하고 없는 자들 것까지 막 더 빼앗으려고 하고. 근데 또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없는 자들이 일을 해야 되잖아요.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악인들을 위해서 가서 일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일을 하는데 보면 의복도 제대로 얻지 못하고요. 그래서 벗은 몸으로 지내고 있고요. 때문에 밤마다 추위로 떨어야 했답니다. 심지어 소나기가 내리는데 가릴 것이 없어서 비가 오는 가운데 바위 밑에서 바위를 끌어안고 그렇게 지냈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합니다. 여기 보니까요, 이렇게요. 정말 세상에 억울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던 거죠. 그래서 욥은 도대체 왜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이 자꾸 나타나나, 악인들이 왜 그들을 그렇게 하나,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악인들이 왜 이런 식으로 사람들을 괴롭히나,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보니까요, 세상에 억울한 자들이 많았던 것처럼 세상에는 악인들도 많았던 거예요. 어떤 악한 사람은 어떤 어머니의 품에서 아이들을 강제로 빼앗아가는 악한 사람도 있었고요. 또 어떤 악한 사람은 가난한 자의 옷을 볼모로 잡는 자들도 있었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니까 왜 그렇게 벗고 다니나 봤더니 옷을 볼모로 잡혔기 때문에 그렇게 벗고 다니는 거였답니다. 사실 옷을 볼모로 잡는 것은 성경에서 금하고 있는 거죠. 성경은 절대로 가난한 자들의 옷까지 빼앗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보니까 사람들이요, 그런 경고를 하나도 듣지 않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성중에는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성중에 많은 사람들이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근데 당황스러운 건 뭐냐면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 같지 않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참상을 전혀 돌아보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욥은 왜 하나님께서 그러시는지 모르겠다고 답답해합니다. 근데 사실 우리도 궁금해요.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왜 이렇게 악인들에게 고통당하는 자들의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왜 그들이 계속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데 왜 빨리 그렇게 응답하지 않으시는가? 저도 너무나 궁금합니다. 응답하신다면서요. 우리의 신음소리에조차도 응답하신다면서요. 근데 왜 이렇게 응답하지 않는 것일까요? 왜? 그런데요, 정말 응답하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사실은 저는 이미 응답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비로소 욥이 그들을 돌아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그 안타까운 상황이요, 지금 욥의 눈에 들어왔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욥이 그들을 돌봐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욥을 통해 그들의 신음에 응답하셨다는 겁니다. 근데 보면 정작 욥은 그것이 응답인지도 모르고 그냥 살아요. 그냥 의문만 가지고 삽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통해 지금 응답하고 있다는 사실을 정작 욥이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것이 어디 욥뿐입니까? 사실 요즘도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응답인 거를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들에게 보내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들도 어떤 사람의 기도를 따라서 하나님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의 안타까운 상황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봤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게 하신 그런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것을 보고 도와주라고 보게 했는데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사람들은 봤는데 보고도 못 본 채 합니다. 보고도 자신과 상관없는 일이라고 그렇게 착각하며 그냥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요, 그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모든 것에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필연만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어떤 것을 봤을 때 절대로 그냥 그것을 못 본 채 하고 그냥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사실 사람들이요, 그렇게 봤는데도 못 본 채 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그렇게 응답이 늦어지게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셨는데 이런 핑계 저런 핑계를 대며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그렇게요, 그렇게 우리가 응답이 더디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되죠. 하나님께서 우리들로 하여금 뭔가를 보게 하셨을 때는 왜 그것을 보게 하셨고 왜 그것을 알게 하셨는지 그 이유부터 반드시 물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도와주라고 명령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도와줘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명령하시면 무조건 순종하며 그 명령을 따라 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정말 이루어지게 해야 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주기도문 고백할 때마다 맨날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해달라라고 그렇게 우리가 정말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그냥 단순히 기도로만, 그냥 형식적인 기도로만 그렇게 끝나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했으면 그 고백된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정말 이 땅 가운데 보여지도록 우리가 순종함으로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사실 그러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요, 주 기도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근데 욥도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지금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가 순종하고 결단하고 그들을 도와주기만 하면 됩니다. 물론 지금 욥의 상황은 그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욥도 억울해요. 다른 사람들만 억울한 게 아니라 욥도 보통 억울한 게 아니에요. 죄가 없거든요. 잘못한 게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사단에게 자랑하다가 지금 욥이 억울하게 고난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정말 사단에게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욥은요, 당장 뭔가 할 수 없으니까 악인들을 조금 더 관찰해 보기로 결정합니다. 악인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나 좀 연구해 보기로 한 거죠. 왜냐하면 그래야 악인들을 알아야 그 악인들의 손에서 그렇게 억울한 자들을 구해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관찰해 보니까 욥이 관찰한 악인은 이런 사람들이랍니다. 그들은요, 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리 위에 머물지 않는 사람이랍니다. 여기서 도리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 무엇이 바른 길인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죠. 한마디로요, 짐승과 같은 그런 자들이라는 겁니다. 오직 자신의 배만, 육신의 욕심을 따라 그것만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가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욕심이 이끄는 대로, 육신이 이끄는 대로 그렇게 막 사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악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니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죽이고 있더라는 거죠. 심지어 그들은 밝은 대낮에도 사람들을 죽이고 학대하고 있답니다. 또 밤에는 또 밤대로 도둑으로 변하고 있대요. 또 어떤 악인은 간음을 하며 아무도 자기를 못 볼 것이다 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답니다. 그러며 어둠을 틈타서 사람들의 집에 들어가고 있답니다. 근데 그들의 특징은 뭐냐면 아침을 싫어하는 거예요. 아침을. 광명을 싫어한답니다. 광명을 알고 싶어 하지도 않는답니다. 알지도 못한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는 순간 욥은요, 그들의 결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그들의 인생은 물 위에 떠 있는 인생이랍니다. 그들의 삶은 굉장히 빨리 지나가는 인생이랍니다. 가뜩이나 인생이 더 빠른데요, 악인들의 인생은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나 더 빨리 지나간다는 거예요. 또 그들의 소유는 저주를 받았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 번 다시 포도원길을 다니지 못할 것이래요. 이게 포도원길로 다니지 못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더 이상 추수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정말 그들의 삶에 중요한 것들을 더 이상 그들이 거두지 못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뿐만이 아니죠. 가뭄과 더위가 찾아와서 기껏 눈 녹은 시원한 물이 있는데 그것이 엎어질 것이다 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마침내는 죽어서 스올이 그들을 찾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요. 다시는 사람들의 기억에 그들이 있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그들의 그 뿌리가 나무들처럼 꺾여버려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욥이 본 악인들의 결말이었습니다. 그러면 한마디를 더 덧붙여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깐은 평안을 주실 수 있대요. 잠깐은 그들을 지탱해 줄 수 있대요. 잠깐은 그들이 높아질 수 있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살피실 것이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끌어내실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침내는 천대받을 것이고요. 그래서 잘려 모아진 곡식 이삭처럼 그들의 삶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말은 정말 참된 말이라고 다시 한번 못을 박습니다. 욥은 이렇게 시야가 넓어졌고 악인들의 그 결말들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 봤더니요, 그가 비로소 자신의 그 고난의 이유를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을 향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정금과 같이 되는 것이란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알았더니, 그 고난의 이유를 알았더니 시야가 넓어졌고, 그랬더니 비로소 주변 사람들도 같이 돌아보게 된 겁니다. 주변 사람들의 억울함과 그 필요를 보게 된 것이고요. 심지어 악인들의 결말과 그 악인들의 최후와 그 악인들의 삶까지 그렇게 자세히 알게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그때부터 비로소 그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고난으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자로 그의 삶이 통째로 바뀌어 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도 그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근데 그러려면 우리들도 동일하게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들의 의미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야가 넓어져야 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의 의미, 그 의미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십니까? 꼭 아셔야 됩니다. 시야가 넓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쓰임받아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우리의 도움을 필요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축복하는 것은 꼭 지금이라도 혹시 고난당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의 의미를 꼭 깨달아 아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꼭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꼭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이 자신이 당한 그 고난의 의미를 알게 되었더니 비로소 주변에 억울한 사람들이 보이고 악한 자들의 최후가 보이고 악한 자들의 결말이 보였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억울한 자들을 아버지 품는 마음이 그 안에 생겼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 쓰임받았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또한 우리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의 의미, 그 의미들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도 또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주변들을 돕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며, 그렇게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꼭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그렇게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최고의 하나님으로 만나게 하여 주시며 동서남북으로부터 복되고 좋은 소식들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아버지 승리의 소식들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